사랑하는 목자님, 목자님의 사랑으로 변화된 정동건입니다.
김민석, 목사님 힘내세요!
목자님, 힘내세요!
저는 12살 때 어머니가 소천하시면서 저는 세상에 대한 삶과 의욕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우울하고 힘겨운 삶을 살고 있었는데 24살 만민중앙성결교회를 전도받아 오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목자를 만나 기쁨과 감사와 행복이 넘치는 시간들을 보내게 되었고요. 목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신지, 주님이 누구신지, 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셔야 되는지, 왜 저희들에게 의와 죄와 심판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지 너무나 자세히 알게 되었고, 그 말씀을 통해서 기도함으로 열심히 달려오던 중 3년 전 저는 구안와사라는 얼굴에 안면마비가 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사랑하는 목자님께 기도를 받았고, 그 기도를 통해서 저는 세상의 방법을 의존하지 않고 이렇게 깨끗하게 치료를 받게 되었습니다. 저는 사랑하는 목자를 만나지 않았다면 이렇게 예쁜 얼굴로 사랑스러운 얼굴이 되지 못했을 것이고, 그러나 사랑하는 목자를 만나서 이렇게 완전하게 되었고 치료받았고 지금은 기쁘고 감사하고 행복함으로 살고 있고요. 물질의 축복도 많이 받고 있습니다. 모든 감사와 영광을 아버지 하나님께 돌리고 사랑하는 목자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목자님 제가 있습니다. 힘내세요. 목자님 만민이 있습니다. 힘내세요. 화이팅!
저는 정말 우리 목자를 만나기 전에 그 악한 영에 시달림 받다가 우리 목자를 만나서 그 악한 영인 돼서 치료를 받고 심장도 엄청 나빴어요. 정말 곁에서 누기 조금 야 해도 너무 놀라 뛰는 바람에 곁에 사람도 놀랄 그런 정도였어요. 근데 그것도 어느 때 치료받았는지 몰라요. 정말 나는 병원이란 건 모릅니다. 아버지 앞에 나오면 모든 것이 해결되고 하기 때문에 정말 우리 목자를 만난 지 어전 10년 거의 됐는데 세상 약이란 건 몰라요. 우리 목자 항상 주일이면 성도들을 한 사람 한 사람 다 손을 맞춰주고 또 서면 정말요 다 이렇게 악수해주고 또 기도를 해주고 어린아이부터 어른애까지 항상 정말 저는 이렇게 좀 생명의 목자를 만나가지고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이렇게 좀 참 목자를 만나 저희 인생도 바뀌었고요. 목자님 감사합니다. 목자님 사랑합니다.
2012년도에 저는 자궁암 말기 됐어요. 근데 거기 그때는 사도신경 아는 그 정도밖에 믿음이 안 되었는데 우리 친정엄마가 만민교회 이미 다녔는데 당회장님 기도를 받으면 낫는다고 그러더라고요. 엄마가 70이 가까운데 20일 금식한다니까 거기서 감동받아서 저는 지푸라기라도 짚은 그런 마음이 있어요. 제가 금요일 철야 예배 기도를 받았거든요. 그래 받으니까 그 자궁암이 말기 출혈을 40이라는 게 금방 이렇게 출혈이 멎고서리 그래하고 많이 좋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게 당회장님 그건 확실히 정말 믿지 않으려도 믿지 않을 수 없구나. 내가 이렇게 체험하니까나 저는 이렇게 우리 가족을 사랑해 주신 우리 목사님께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 말을 한 입으로 다 말할 수가 없어요. 감사합니다.